이번 시간에는 dictionary에 새 값을 넣거나 있던 값을 바꾸거나 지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이피엘에서 한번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라는 값을 갖고 있는 리스트고요. 리스트를 쳐보면 알이피엘에서는 그 안에 뭐, 뭐가 들어있는지를 보여주죠. 이때 세 번째 자리에 값을 바꾸려고 할 때는 세 번째 인덱스가 이니까 이하고 삼십삼이라고 넣어보겠습니다. 리스트를 보면 삼이 삼십삼으로 잘 바뀌어 있죠. 마치 변수를 새로운 값을 대입할 때처럼 사용하면 됩니다. 새 값을 추가할 때는 어떻게 했었나요? 리스트 여섯 번째 추가하고 싶으니까 오라고 하고 는 육 하면 인덱스 에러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값을 대입하면 안 되고요. 리스트 점 append라는 함수를 써야 합니다. 이렇게 append 한 다음에 리스트를 확인해 보면 육이 잘 들어가 있죠. dictionary는 어떨까요? 일단 dictionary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일, 이, 이. dictionary를 만들 때는 대괄호가 아니라 중괄호로 만들어야 되죠. 네. 콜론을 안 적어줬네요. 네. dictionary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고치는 건 똑같습니다. 원에 해당하는 값을 바꾸려면 인덱스 대신에 이름표를 써주고 원은 십일. 다시 dict의 값을 확인해 볼까요? 원에 십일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새 값을 추가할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dictionary에는 append와 같은 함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값을 변경할 때처럼 삼는 삼 하면 새로운 값이 추가가 됩니다. 값을 지우는 건 리스트와 dictionary가 똑같은데요. 리스트를 다시 확인해 보면 네, 저렇게 여섯 개의 값이 들어가 있는데 지우고 싶을 때는 del list 영 하면 리스트의 첫 번째 값이 지워질 겁니다. dictionary에 대해서도 del dict 일 하고 dict의 값을 확인해 보면 네, 첫 번째 값이 지워졌죠. 조금 다른 방법으로는 팝 함수를 쓸 수도 있습니다. list 점 pop 영 하면 영 번째에 있는 값을 지우라는 뜻인데요. 팝의 특징은 지우면서 지운 값을 리턴해 줍니다.
자, 아까 일을 지웠었고요. del로 지웠죠. 그리고 팝으로 이를 지웠습니다. 근데 프린트를 했기 때문에 이가 출력이 되죠. 이렇게 팝은 지우는 값을 반환해주는 특징이 있는데요. dictionary에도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print dict 투 해볼까요? 네, 그러면은 이에 해당하는 이름표 이에 해당하는 값 숫자 이가 반환이 됐고요. dict를 확인해 보면, 아, 잘못했네요. 팝을 안 했군요. dict 팝 투 이렇게 쓰는 겁니다. 네, 이가 잘 반환이 됐고 이제 dict를 확인해 보면 이가 사라진 다음에 삼만 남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와 dictionary를 다루는 방법은 보신 것처럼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조금씩 다른 점도 있죠. 바꾸기와 지우기는 똑같은 문법을 쓰고 새로운 값을 추가하는 것만 달랐습니다. 새로운 값을 추가할 때 리스트는 append라는 걸 쓰고 dictionary는 그냥 있던 dictionary의 요소에 값을 변경하는 것처럼 쓰면 새로운 게 추가되었죠. 네, 이번 시간에는 dictionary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dictionary의 내용을 조사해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